띠로아! 오늘 영상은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의 Globalserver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lobalserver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에 정식 오픈했는데요. 한국과 일본 등 아시아 일부 국가를 제외하고 백사십구 개국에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전에 제가 방송에서 체험해 본 적이 있는데요. 최근에 얼마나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버는 아메리카 일 이엔 서버입니다. 현재 Globalserver는 전쟁지역이 원한의 폐허까지 나와 있어요. 레벨 랭킹을 보면 현재 홍문 이십육 레벨이 최고 레벨이네요. 지금 현재 벚꽃문파의 냥냥이님이 레벨 랭킹 일 등이시네요. 전에 레벨 랭킹 일 등이셨던 이분일님이 랭킹 이 위로 밀리셨네요. 지금 Globalserver는 악세에서 장갑, 허리띠가 미구현되어 있고요. 무공패는 출시가 되기 전입니다. 과금 요소 중 가장 고과금이 들어갈 곳은 수호령인 것 같아요. 역시 수호령은 성장의 비단상제와 손오공의 유무로 전투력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장신구에서 영웅으로는 빛나는 태성과 검한 세트, 그리고 전설에서는 맹천과 무신 세트까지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무림맹의 총세력장 디스트럭션님이신데요. 오색 십오 강과 맹천 삼 세트, 검한 삼 세트를 착용하고 계시네요. 레벨 순위 이백 위는 홍문 십칠 레벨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능력치 랭킹에서 공격력 일 등분은 새익스님이시고요. 역사 클래스로 천명도끼 십오 강과 검한 세트, 손오공을 장착하고 계시네요. 아참! Globalserver는 한국 서버와 다르게 천명무기가 치명 확률이 아닌 공격력 올려주는 특수 옵션이 적용되고 있어요. 한국 서버도 진짜 그렇게 해줬으면 좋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이한 점은 랭커분들 중에 소환사분들이 좀 보이는데요. 한국 서버에서는 소환사 유저분들께서 많이 고생 중으로 알고 있는데 Globalserver는 소환사 유저분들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지금 사 인 던전은 부유재단까지 나와있고 레이드 던전은 밤의 바람평해까지 구현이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특이한 점은 월령축제 이벤트 기간이어서 월령 장신구와 무기 그리고 월령 주화들이 보이는데요. 한국 서버에서도 이런 식의 이벤트가 자주 있는데 가방과 창고 자리 차지가 심하고 모아두었던 강화석을 다 털어서 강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사항이 있는데 서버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궁금합니다. 지금 이렇게 여러가지 주화와 메달, 이벤트 상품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상에서 수호령이 인기 품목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서버와는 다르게 장비 뽑기들이 초반부터 풀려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인게임 내에서 던전을 돌아 아이템을 획득하는 시스템이 아닌 과금으로 아이템을 사야 하는 시스템은 게임의 재미를 반감하는 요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벌써부터 홍문 패스가 출시해 있고 의상 또한 과금으로 얻을 수 있네요. 거래소를 보면 금액이 굉장히 고가인데 한국 서버도 저 정도까진 거래 금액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가격이 후덜덜하네요. 현재 Globalserver는 무공패를 비롯하여 수호신형도 미구현 상태이고 당연히 신령의 탑도 업데이트 전입니다. 심지어 수련의 땅이 아직 미구현 상태라 컨디션을 필드에서 소모하는 상황입니다. 보석도 미구현이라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수단은 수호령과 액세서리가 전부인 것 같아요. 또한 수호령도 진, 극 시스템이 나오기 전이라 수호령 차이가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역 점령전이 패치 전이라서 당연히 버프도 없는 상황이네요. 공식 커뮤니티를 들어가 보았는데요. 비무 토너먼트 대회를 개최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 서버도 비무 토너먼트 대회를 다시 개최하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Globalserver는 신기하게 세력전이 하루에 두 번 열리는데요. 점심과 저녁 시간대에 열리고 한국 시간대로는 오전 열한 시 그리고 세 시 이렇게 있습니다. 나라마다 시간이 달라서 보통 점심시간과 저녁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현재 송림분지만 열려있는 상태이고요. 채널은 세 개만 열려있네요. 저도 한번 Globalserver 세력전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아, 확실히 해외 서버를 한국에서 접속해서 그런지 렉이 약간 있는 모습인데요. 세력전 참여는 많이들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 렉이 심해서 스킬들이 안 나가고 버벅대면서 플레이가 좀 힘든 상황이네요. 더욱 문제점은 기공사의 흑공이 탈출이 안되는 버그가 확인되어 개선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네요. 한국 서버도 거리렉과 흑공 버그가 심심찮게 계속 있는데 개선이 빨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력전을 플레이하고 있는데 해외 서버를 들어가서 그런 것 치고는 렉이 너무 심해서 Globalserver 분들께 여쭤보았는데 해외에서 접속하시는 분들도 렉이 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과금 요소만 신경 쓸 게 아니고 서버를 좀 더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한국 서버도 마찬가지죠. 렉과 튕김 현상은 좀 더 개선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상으로 Globalserver 탐방 및 체험을 마치겠습니다. 이 년 전 한국 서버의 향수가 느껴지는 글로벌 서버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띠로바!